나는 반딧불 32카운트 4 beginner level. 오른발부터 오른발 forward hip bump 두 번, 왼발 앞에 놓고 hip bump 두 번, 오른발 걷고 왼발 걷고 오른발 걷고 왼발 킥, 킥 한 발 back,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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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른발 터치, 오른발 side, behind, side, 터치, vine step이에요. 왼발 side, behind, 왼발 4분의 1, 오른발 터치, 오른발 사이드 놓고 동시에 hip bump 4번, 왼발로 체중 이동 싣고 하나, 둘, 셋, 넷. 처음부터 카운트로 1, 2, 3, 4, 5, 6, 7, 8, 1, 2, 3, 4, 5, 6, 7, 8, 1, 2, 3, 4, 5, 6, 7, 8, 1, 2, 3, 4, 5, 6, 7, 8. Twirl. 1, 2, 3, 4, 5, 6, 7, 8, 1, 2, 3, 4, 5, 6, 7, 8, 1, 2, 3, 4, 5, 6, 7, 8, 1, 2, 3, 4, 5, 6, 7, 8. 6시 방향 태그 8카운트 forward rock recover, back rock recover. 오른발 앞에 놓고 pivot 2분의 1 턴, 오른발 앞에 놓고 pivot 2분의 1 턴. 태그 카운트로 1, 2, 3, 4, 5, 6, 7, 8.